2025년 6월 12일 오늘 목요일 아침이네요. 목요일 아침 303 행복 말씀스쿨 모닝 암송방 오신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은 303 행복 말씀스쿨 문답형 암송구절 1단계 지금 오늘 목요일이니까 세 번째 주제 303 비전과 가정 26절의 말씀을 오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주 화수목금 한 개의 주제씩 여러분 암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한 개의 주제를 다 이렇게 암송하는 게 조금 벅찰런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가 또 암송하니까 <clears throat> 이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제 이 말씀이 여러분 그 입에 좀 새겨지고 있죠. 입에 새겨지고 우리 무엇보다 우리 가슴에 새겨지고 그래서 이것이 그냥 그 어떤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요? 우리 그 삶을 변화시키는 암송이 돼야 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암송. 그래서 한 절을 외우더라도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또 이 가정에 대한 주제 말씀을 또 외우면서 우리 가정에 적용이 되고 나의 삶에 적용이 되어서 우리 가정, 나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 가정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주제 303 비전과 가정 26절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부터 29번까지입니다. 이제 문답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긴 구절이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6번입니다. 303 비전의 첫 출발은 무엇입니까? 시편 119편 97절 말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 119편 97절 말씀. 아멘. 다음 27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은 좀 길기 때문에 우리가 <clears throat> 먼저 6절 7절 말씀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6절 7절. 전에 여호수아가 시작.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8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9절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산 북쪽 딤나테레스에 장사하였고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산 북쪽 딤나테레스에 장사하였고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산 북쪽 딤나테레스에 장사하였고. 한 번 더 시작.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산 북쪽 딤나테레스에 장사하였고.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6절부터 9절까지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6절부터 9절. 전에 여호수아가 시작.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다음 10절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예, 같이 연결해서 외워보겠습니다. 자, 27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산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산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암송했는데, 사실 여러분 이 본문을 암송하고 있는 사람이 <laughs> 우리 대한민국에 여러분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해보면 참 이 본문을 암송하고 있는 사람이요, 정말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본문을 이 한국 교회 교인 가운데서 뭐 어쨌든 여러 이제 이 암송학교를 통해 가지고 이 본문을 암송하고 있는 소수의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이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아니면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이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우리와 다른 세대가 돼서는 안 된다. 그러면 다음 세대와 다른 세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다음 세대와 다른 세대의 차이. 여호와를 아느냐 못 아느냐. 여호와를 알면은 다음 세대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면 다른 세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알면 이게 다음 세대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알지 못하면 다른 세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수가 되면 다음 세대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수가 되지 않으면 다른 세대입니다. 성경을 아는 세대이면 다음 세대고, 성경을 모르는 세대가 되면 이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히 이 말씀을 이제 암송하는 사람으로 세워준 데는 아주 큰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 다음 세대에 대한 사명감을 특별히 우리가 더 많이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외워보고요. 그 다음 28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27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다음 28번입니다. 303 비전과 가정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3절 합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clears throat> 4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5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6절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 말씀 세 번 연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문답을 한번 하고 그 다음 문답 넘어갑니다. 303 비전과 가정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29번입니다. 303 비전 천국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합니까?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자, 신명기 6장 4절부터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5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럼 4절 5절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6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8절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9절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들으라 4절부터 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30번입니다. 30번. 303 비전 천국 가정의 부부는 어떠해야 합니까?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5절, 28절, 33절 말씀입니다. 먼저 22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다음 23절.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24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22절부터 25절까지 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예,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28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우리 25절, 28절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25절 남편들아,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멘. 다음 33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5절, 28절, 33절의 말씀을 한번 문답하겠습니다. 먼저 질문합니다. 303 비전 천국 가정의 부부는 어떠해야 합니까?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5절, 28절, 33절 말씀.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5절, 28절, 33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다음 31번입니다. 303 비전 천국 가정의 부모와 자녀는 어떠해야 합니까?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먼저 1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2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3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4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한번 문답해 보겠습니다. 303 비전 천국 가정의 부모와 자녀는 어떠해야 합니까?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에베소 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303 비전과 가정 26절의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내일은 303 비전과 말씀 암송 네 번째 주제죠. 303 비전과 말씀 암송 20절의 말씀을 내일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